안녕하세요. 오늘은 독립문을 나왔습니다. 늘 지나다니는 곳인데 참으로 이렇게 가까이 가봅니다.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독립문. 네. 아, 이렇게 사람이 지나갈 수 있네요. 이야. 서대문 구청장 사적 삼십, 제삼십이 호 서울 독립문. 이렇게 뒤를 돌아서면 터널이 있습니다. 네, 비둘기들이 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네, 송채 서재필 선생 상, 서재필 선생의 동상입니다. 전남 보성에서 태어나셨네요. 아, 독립운동가 서재필 선생. 뭐요? 독립신문 제일 호 제, 제일 권 원설. 우리가 독립신문을 오늘 처음으로 출판하는데 조선 속에 있는 외국 인민의 에게, 인민에게 우리 주의를 미리 말씀하여 아시게 하노라. 우리는 첫째, 편벽되지 아니한 고로 무슨 당에도 상관이 없고 상하 귀천을 달리되 자완이 하고 모두 조선 사람으로만 알고 조선만 위하여, 위하며 공평히 인민의, 인민에게 말할 터인데, 네? 이렇게 조금 옛날 말로 써 있습니다. 예. 우리 신문이 한문은 아니 쓰고 다만 국문으로만 쓰는 게, 쓰는 것은 상하 귀천이 다 보게 혼이라. 또 국문을 이렇게 귀결을 쓰여 쓴즉 아무라도 이 신문 보기가 쉽고 신문 속에 있는 말씀을 남녀 물론하고 본국 국문을 먼저 인민조선에서는 네, 쉽게 한글을 점자 절대 그 연못이 이렇게 있네요. 양쪽으로 가운데 길이 있고요.
이런 빈 연못을 보면 물고기를 한 마리 넣고 싶습니다. 아무도 안 사는 분이네. 겨울철에는 어떻게 됐나? 일본은 아직도 내 두 눈으로 본 과거를 부정하고 있는데 우리 후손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자주정신이 필요하다. 노동훈 쭉 있습니다. 양쪽에 다 있네요. 독립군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구 년 삼월 일일 오후 민족대표단은 서울 인사동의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식을 거행하고 독립만세를 삼창하며 거죽적인 삼 일 독립만세 운동을 시작하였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인도 간디 탄생 백오십 주년 기념 식수. 이야, 이런 것도 있구나. 추가 집들이야. 아, 이렇게 됐습니다. 산 밑에. 야, 이게 서대문 형무소입니다. 구경하러 안 들어가고요. 형무소 역사관. 네. 매표소는 안쪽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독립문을 둘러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